네, 안녕하세요. 랜선카페 김철민입니다.
조현민입니다.
아, 목소리가 좀 거칠어요.
오늘 뭐 이래저래 남들 한 번도 겪지 못할 일들을 연달아서 한 4개 정도 연속으로 겪다 보니까
네. 4개 중에 그중에 2개 정도만 들어볼 수 있을까요?
그냥 카메라 렌즈 싸대기 한 대 올려 붙이고 싶네. 그냥 깡패가 되네 오늘.
<laughs> 제가 오늘 한 4시간 정도 기다렸어요. 대단한 사람 만난다고 4시간을 내가 기다려고 조현민 씨를 만나냐고.
<laughs> 대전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내가 무슨 과거 시험 보러 가는 것도 아니고 8시간 걸렸습니다.
예. 아, 근데 8시간 걸려갖고 우리 랜선깡패 찍고 있는데, 아이 뭐 얼마나 대단한 돈 벌겠다고.
<laughs> 네.
<laughs> 4시간 걸려갖고 미안미안하다. 무슨 휘발유차에 경유가 들어갔네 맞니 뭐 하면서 강남에 뭐 차를 찾으러 가야 되니 하면서 꾸역꾸역 왔어요.
일단 뭐 주차비만 18만 8천 원이 나온 상황이야. <laughs>
아, 진짜로?
진짜로.
어디다가?
저기 강남 어디 한 빌딩 밑에다가 거기까지만 얘기할게.
왜? 아니. 예.
신탄진 휴게소에서 뒷구녕으로 나와서 국도에서 택시를 타고 내가 신탄진역까지 간 상황이야.
아, 휴게소에서 그거 기름이 잘못 들어가가지고 거기 택시가 없으니까 셀프주유로 잘못 들어갔지.
기름이 잘못 들어가다. 그렇지. 그렇지. 콧구멍에 밥을 누가 쳐넣은 상황이야. 지금 다 뱉어내야 되는 상황이야. 아멘. 뭐 아무튼 오늘 날 잘 걸렸으니까 오늘 업체 사장님 누가 될지 모르겠는데 예.
예. 예. 오늘은 좀 거칠게 들어갈 수 있어요.
18만 8천 원보다 덜 주면 그냥 싸대기 올라가. <laughs>
<laughs> 사장님이 무슨 죄가 있다고 싸대기가 왜 올라가. 야, 그래도 이렇게 우리가 지금 시작한 지 뭐 얼마 안 됐지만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고 있다는 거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오늘도 역시 뭐 깡패답게 또 업체 하나 물어가지고 시원하게 이제 또 삥 한번 뜯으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이렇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진짜로 뭐 그동안 뭐 알볼로 얌얌떡집 뭐 그분들은 세월 좋을 때 우리 만난 거예요.
네. 아, 진짜 착할 때 만난 거야.
<laughs> 예?
오늘은 뭐 앞뒤 없어요. 거칠게 들어갑니다.
네. 뭐 아무튼 이렇게라도 좀 늦은 시간에나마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이렇게 만나 뵐 수 있어서 다행이라는 생각합니다.
네. 네. 지금 여기 직원들도 다 퇴근하고 지금 촬영 감독하는 친구랑 저희밖에 없어요.
네.
그러니까 조금 더 허심탄회하게 오늘은 평소보다 더 많이 거칠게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지금 업체가 또 저희랑 연결이 돼가지고 저희가 한번 살며시 전화 통화를 하려고 하는데, 사실 이분도 굉장히 정확한 단단히 <laughs> 이분도 아이씨, 아이 진열이 뭐라, 아이 무슨 스타 슈퍼스타 납쳤어? 아, 죄송합니다.
아이고야.
저 아니 기름을 잘못 넣 뭐요? 뭘 잘못 넣어?
아멘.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랜선카페 개그맨 김철민입니다.
아, 예, 예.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예, 랜선카페 개그맨 조현민입니다. 오늘 늦어서 죄송합니다.
네.
전화 많이 기다리셨죠?
아, 네, 괜찮습니다. 예, 그래도 기다리고 있었어요. 네.
저희 지금 무릎 꿇고 전화 받고 있어요.
아, 편하게 하셔도 됩니다.
아, 그럼 무릎 피겠습니다.
네. <laughs> 아, 그래서 또 이렇게, 아, 진짜 정말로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오늘 늦게 전화드려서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직업이 직업인 만큼 뭐 건달도 하지만 저희가 뭐 알바로 방송도 하고 그래요.
예.
그러니까 예, 방송 모드로 간단하게 자기소개 그리고 업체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상품을 기획하고 홍보하는 팀장 역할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주력으로 하고 있는 그 가공식품인데, 근사한끼라는 브랜드로 지금 온라인 쇼핑몰 주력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 업체고요.
팀장님이시라고요?
예, 그냥 저 김 팀장이라고 해주시면 돼요.
아, 그러면은 전화 통화는 조현민 씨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김 팀장님. 예.
저는 사장님이 나오신지 알고 제가 통화하려고 그랬는데.
네. 네. 원래 또 실무자들끼리 또 부딪혀야 또 좋은 게 나오니까 팀장님 밤이 늦었으니까 바로바로 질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팀장님이 운용할 수 있는 자금은 어느 정도까지 <laughs> 자금을 갖고 운용하실 수 있습니까?
자금은 저도 월급을 받고 있어갖고 일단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가장 인기 있는 제품 한 두 가지 정도를
네.
네.
어떤 제품이죠?
제가 매일 즐겨 먹고 있는 이제 돼지 막창,
네.
막창이랑, 예.
오.
훈제 향이 솔솔 나는 훈제 막창 제품에다가 그리고 간편하게 애기도 먹을 수 있는 고기만두 6개가 들어간 한 팩이 있는데
음흠. 네. 네.
네네네.
야.
만두 3팩이랑 훈제 막창 하나를 더하면 2분 정도가 식사하거나 이제 술안주로 드실 때도 부족하지 않을 정도야.
네.
아, 요거 요렇게 두 개들이 한 세트가 그러면 얼마
야.
네네.
정도예요? 우리가 구매할 때?
지금 저희가 운영하는 쇼핑몰하고 그다음에 조금 주력으로 하고 있는 이제 마켓땡이라는 또 사이트가 있는데
네.
네네.
마켓만 얘기하시면 컬리는 제가 얘기하겠습니다.
네.
아멘.
한 15,000원 정도 될 거예요.
그러면 좋습니다.
오, 괜찮네.
단가 나왔고요. 1호 나왔으면 요거 뭐 몇 개 세트 정도 생각하고 계십니까?
네.
많이 드리고 싶은데 제가 이번 달에 그 홍보비를 너무 많이 써버려가지고 일단 한 기본 한 20분 정도 이상은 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20분.
더 필요하시면 좀 제가 할 수 있는 범위에서는 좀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세트를 더 올릴 수도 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개수를 좀 더 올릴 수도 있어요.
세트를. 예.
많이 드릴 수 있는 게 중요하다 보니까
네.
그쵸, 그쵸.
세트 한 뭐 4-5분 정도까지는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저번에 이제 냠냠떡집에서 20분을 저희가 추첨을 했는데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되는 뭔가가 있으면 조금 인원수가 조금 더 높아지면 저희도 좀 어깨에 힘 좀 싣고 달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아이고, 기본적으로 제가 이제 두 분께는 이제 뭐 꼭 방송이 아니더라도 하나씩 드셔보실 수 있도록 제가 한번 개인적으로 제가 구매를 하더라도
야, 이렇게 돌려 얘기했는데도 바로 알아들으셨네요.
아,
그러면 요거 택배비도 어떻게 말씀드릴게요.
그치. 그게 또 있지.
택배비는 뭐 누가 부담하는 걸로 생각하십니까?
그거는 근사한끼에서 부담하겠습니다.
아, 얘기가 이렇게 잘 통하시는 분이 어떻게 팀장밖에 안 되는 거야. 이사 정도 달아야 되는 거 아니냐고.
아니, 이게 빠따가 약간 사장님 빠따네.
아니, 그러니까.
아, 팀장님, 요거 진짜로 많은 분들이 의심할 수 있어서 제가 짚고 넘어가려고 필요한 부분이긴 해요.
예.
매뉴얼이에요.
예.
자기 자본이 좀 많이 잠식된 상황입니까?
지금은 아닌데 언젠가 이제 밝은 미래를 보고 있죠.
네. 애사심과 이 제품에 대한 자신감!
이게 우리가 한두 번 속은 게 아니라서 저희도 보면은 이렇게 말씀 잘하시는 분들이 알고 보면 아빠가 사장이고 엄마가 이사고.
<laughs> 그래, 뭐 그럴 수도 있어. 예, 예. 팀장님께서 이렇게 조건 해주셨고 25분에게 예,
훈제막창과 고기만두 3팩을 총 4팩이라는 거잖아요.
3개. 아.
아, 이런 질문 해도 되나?
뭐요?
아이스팩 넣어주실 거죠?
물론입니다.
아, 아니요.
아, 완벽한 포장입니다. 여러분들도 이거는 만약에 당첨이 안 되더라도 이런 회사라면은 한번 주문해가지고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것 같아요.
뭐 하나만 좀 말씀드려도 될까요?
아, 얼마든지요.
아니 뭐 어머님한테 말씀하시게요?
<laughs> 영상 편집은.
아, 뭐 하고 싶은 거 있으시면 여자친구나 뭐 다 됩니다.
<laughs> 네. 네. 네.
앞으로 더 잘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저희도 이제 열심히 하고 있는 업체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서로 발전하게 됐을 때 더 좋은 구성으로 저희가 한 번 더 이렇게 제공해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시면 더 열심히 앞으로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야.
저희가 뭐라고 사실.
아니, 이제 뭐 쉽지는 않은데, 아, 요 정도면 진짜 충분히 한번 저희가 한번 긍정적으로 생각도 하지 않고 그냥 무조건 해드릴게요.
예? 예. 예. <laughs>
<laughs> 네.
아무튼 근사한 점심, 근사한 뭐 아침 밥상 뭐 이런 거 따라하기만 해봐 아주.
<laughs>
따라하지 마. 근사한 한 끼는 근사한 한 끼로 가는 거야 그냥.
아, 네, 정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희가 또 너무 감사드리고 아무튼 진짜 늦은 시간에 너무 늦게 드려 전화도 너무 늦게 드려갖고 죄송하고 다시 한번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멘. 이거 생방이야? 나 화난 거가 전달이 돼 있었나 미리?
좀 거칠었지?
<laughs> 나 화나 있어갖고 막 설설 기시기로 돼 있는 거 아니었지? 그지?
우리 이 정도면 거의 범죄인데.
<laughs> 오늘 나의 이 화가 많음을 이분의 그 잔잔한 목소리로 딱 가라앉혀 주신 구성은 여러분들 보셨던 대로 그렇게 훈제 돼지막창과 고기만두 3개들이 한 세트가 택배를 근사한 한 끼에서 지불하는 선에서 여러분들께 달려갑니다.
응. 네. 응. 그래.
김철민이 인스타에 조금 귀찮더라도 그 한 걸음 더 가신 분은 무조건 좋은 걸 얻을 수가 있습니다.
맞아. 이게 여러분들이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니 그 유튜브에서 뽑으면 안 돼요, 뭐 댓글로 뽑으면 안 돼요라고 하시는데 댓글을 이렇게 일일이 하기에는 좀 너무 번거롭기도 하고 이게 오픈이 되지가 않더라고. 주소를 우리가 함부로 공개된 란에 받을 수가 없잖아요.
그것도 가능해. 예를 들면 우리가 본인이 전화번호랑 주소와 이름을 게시판에 유튜브 게시판에 올려.
오픈할 자신이 있으면
그러면 그분한테는 드릴게요. 우리가 사실 확인하고.
그분한테 드릴게.
자, 이렇게 해서 랜선깡패 3차 미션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들어오세요. 자, 구호 외치고 마무리할까요?
네?
니네들은 뭐라고?
랜선깡패!